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정환입니다. 네, 오랜만에 또 이렇게 저 혼자 강의를 <laughs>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서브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딱 한 가지 내용을 가지고 기본적인 안정감을 찾을 수 있도록 스냅을 쓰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거든요. 기본적으로 스냅이 잘 자유자재로 나와야 좋은 서브가 나온다는 건 여러분께서 아실 거예요. 근데 그 스냅을 쓰는 방법에 대해서도 내가 하려고 해도 잘 안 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죠. 그래서 뭐 스냅을 써야 된다 이런 느낌보다는 스냅을 어떤 모양으로 가져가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 거거든요. 오늘 공격적인 서브를 할 때 어쨌든 스냅으로 공을 눌러주긴 해야 됩니다. 근데 그게 단순히 위에서 얘를 누르는 것뿐만 아니라 저 바깥쪽으로 힘이 새어나가지 않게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뭐 예를 들면 나중에 이렇게 손목을 내회전시키는 방식 같은 경우는 할 수는 있습니다만 기본적인 처음에 그런 서브에 대한 좋은 느낌을 느끼기 전까지는 안 하는 게 좋아요. 단순히 이렇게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들어가는 쪽에다가 이 바깥쪽으로 새어나가지 못하게 공을 안쪽으로 말아주는 힘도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죠. 그래야지 저쪽으로 나아가는 그 힘이 없어야 내가 온전하게 공을 누르는 데 집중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스냅으로. 이런 느낌으로 저 같은 경우는 손목 내회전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어깨 힘도 굉장히 좋아야 되는 부분도 있기도 하고 굉장히 상급자용 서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처음에 이런 기본 서브에 대한 느낌을 느껴지기 전까지는 안 하는 게 좋아요. 오히려 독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 서브를 딱 맞추고 스냅을 써야 된다고 하면은 이런 모양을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모양을 많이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게 여기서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맞을 때부터 살짝 요 바깥쪽 있죠. 바깥쪽을 이렇게 눌러준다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지 여기서 이렇게 눌러나가는 게 훨씬 더 안정감 있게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걸 조금 더 쉽게 설명하면 슬라이스성이 섞인 공격적인 서브를 넣는 게 가장 기본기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슬라이스의 비율이 얼마나 많이 섞이느냐에 따라서 이제 파워가 조금 줄고 안정성이 더 생기느냐, 아니면은 파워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슬라이스를 조금 더 비율을 줄여서 안정성이 살짝 떨어지게 만든다든지, 그러니까 그런 비율 조절을 할 뿐 슬라이스성이 안정성을 만들어주고 그거를 내가 공격적인 서브에 얼마나 매길 건지, 그게 이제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안쪽으로 바깥쪽을 막아주는 느낌의 서브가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기본적인 서브를 <laughs> 말씀드리는 거예요. 빵! 이런 느낌. 여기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못 도망가게 막아준다는 느낌. 그래야 그냥 스냅이 그래야 훨씬 더 편해져요. 여기서 바깥쪽으로 그냥 바깥쪽으로 못 나가게 그냥 막으면서 스냅을 주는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근데 이거를 어떻게 쉽게 하는 건지를 지금 제가 설명을 드릴 거거든요. 자, 서브를 넣으셨잖아요. 자, 그래서 서브가 임팩트가 맞았어요. 여기서 내가 맞춘 면이 임팩트를 하고 나가서 대부분 보면은 이렇게 나의 몸쪽을 보게 끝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내가 서브 임팩트를 하고 내가 맞춘 이 면이 그대로 하늘을 보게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 하면 안쪽으로 말아지는 힘을 훨씬 더 안정성 있게 여러분들께서 만들 수 있어요. 내가 여기서 바깥쪽을 막아주면서 스냅을 넣어야지라는 느낌보다는 임팩트를 하고 어떻게든 내가 맞춘 면이 하늘 쪽을 바라보게 만든다는 느낌으로 자꾸 이미지를 만들어 가야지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이런 느낌을 훨씬 더 쉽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야지 여러분께서 찍힌다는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임팩트를 하고 보통 이렇게 이런 느낌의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 서브 안 되시는 분들 서브 본인이 스스로 촬영을 해가지고 한번 봐보세요. 보통 이렇게 끝나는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이런 느낌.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나중에 이렇게 리버스 서브 있죠. 바깥쪽으로 손목 내회전하는 거. 그게 왜 어렵냐면, 그게 왜 삼각자용이라고 자꾸 말씀드리냐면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스냅을 순간적으로 팍 넣고 끝내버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깨의 그런 힘도 굉장히 받쳐주는 힘도 중요하고 손목 힘도 굉장히 좋아야 된단 말이에요. 안쪽으로 비트는 힘도 굉장히 좋아야 되고. 그래서 여기서 되게 길게 여기서 쭉 가는 느낌을 만들기가 어려워요. 그거는 내가 쭉 충분히 묻혀서 나아가는 서브에 대한 느낌을 확실하게 느끼고 있을 때 그거를 압축해가지고 여기서 순간적으로 딱 넣어줄 수 있는 사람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바깥쪽 순간적으로 빵 넣어줘야 되는데 어깨 다치실 수도 있고. 그래서 임팩트를 하고 내가 맞춘 면이 하늘을 바라볼 수 있게, 이게 뭐 다리를 드는 행위라든지 끝까지 이렇게 스윙을 쭉 뭐 넣어준다든지 그런 동작들도 기본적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여기 어떻게 보면 내포가 돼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팩트를 한 면이 하늘을 보게 만드는 그 워딩 하나만으로도 여러분들께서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이 굉장히 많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빵! 그러면 지금 기본적으로 슬라이스를 치고 싶지 않아 슬라이스가 여기 먹어요. 그래서 면, 면, 하늘 요런 느낌으로 여러분들께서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굉장히 그런 스냅을 넣어준다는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레슨을 하면 스냅이 잘 안 들어가는 분들한테 굉장히 옛날부터 많이 해왔던 레슨 방식이거든요. 이렇게 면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하늘 보게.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이 스냅 나오는 게 굉장히 편해져요.
내가 여기에 각도 이런 거를 신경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만 신경 쓰면 여기에 딱 알맞은 각도나 이런 게 나와주기 때문에 훨씬 더 간편하고 여러분들께서 느낌 잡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은 밀리지 않는 서브 여러분들께서 꼭 이 방법을 통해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